맞습니다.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동학년 구하기 방탈출 민원의 방!
빵!
빵!
빵빵빵!
빵빵빵!
빵빵빵.
빵야 빵야 빵야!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호흡이 척척 차리시네요.
오!
아,
좋아요.
오, 네.
애드립 좋고요.
잘하는데요, 저희?
네.
자, 이 방에 나오는 방탈출 문제는 디아나 선생님의 사연입니다.
<laughs> 머머리 머머리 내 머리 아저씨.
병주야, 수업 시간에 장난치면 안 되지. 우리 모두 진지하게 수업하고 있는데 너 때문에 지금 방해가 되잖아.
에, 동민이도 같이 했는데요.
동민이도 있다고 네 잘못이 없어지진 않는단다. 네가 한 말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동민이, 너도 장난치지 말고 똑바로 앉으렴.
네, 죄송합니다.
휴, 오늘 애들도 잘 보냈고 알림장도 잘 올렸고, 그럼 내일 수업 준비 좀 해볼까?
딸랄랄랄랄랄 딸랄랄랄랄랄 딸랄랄랄랄랄.
네, 여보세요? 병주 어머님?
선생님, 오늘 우리 병주 혼났나요?
어머님, 그게 갑자기 무슨...
아니, 선생님, 제가 애 말을 들어보니까 오늘 수업 시간에 아주 공개적으로 저희 애를 혼내셨던데 우리 아이가 그런 잘못을 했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선생님. 우리 병주가. 아니, 옆에 같이 떠든 동민이? 동민이 걔도 있다는데 왜 걔는 더 심하게 안 혼내고 우리 병주만 혼내냐고요.
아, 네, 어머님 너무 잘 이해가 되죠.
아니, 선생님.
<laughs> 에.
분명히 걔가 먼저 잘못했을 거예요, 선생님.
아, 네. 에이, 그런데 병주도 잘못이 있어서요, 어머님. 또 수업 시간에 잘못한 애들은 제가 똑같이 혼낸답니다. <laughs> 너무 노여워하지는 마시고 병주도 잘못을 했어요, 어머님. <laughs>
아니, 선생님, 아니에요. 앞으로 저희 애는 그렇게 혼내지 마세요. 저희 애가 어떤 애인 줄 아세요? 제가 10달 동안 품어가지고 저희 애는 DNA가 달라요. DNA가 귀해가지고 그렇게 혼나면 기죽어서 안 돼요.
DNA A A A
아시겠죠?
어머님, 그게 아니고
A DNA A A A A.
이게 지금 무슨 일이지? Oh my God. 아니, 그럼 이 아이만 교사로서 지도를 하지 말란 말이야? 그게 말이 돼? 아니, 누구한테든 따뜻하고 공정하게. 그게 교사의 할 일이잖아. 난 말할 거야. 그건 잘못된 행동이야. 라고.
That's no no.
아, 죄송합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하십니다.
열연을
이게 맞나요?
죄송합니다.
펼쳐주셨습니다.
아니, 저 진짜 뭐 연기지만 너무 지금 PTSD 왔는데.
죄송합니다. 아,
아, 네.
뒷박이라고 하죠. 뒷박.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아, 이런 민원이 진짜 많습니다.
와, 진짜로.
어우.
이번 주제는 민원의 방이고요. 선생님들이 들어보신 민원을 사연 한번 올려주시고 그 사이에 또 우리 게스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그런 적 있어요. 그 아이가 지금 이제 여름이잖아요. 그때도 여름이었는데 전화가 오셔서 우리 애가 모기 물려서 간지럽다고 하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해줬냐고.
긁어줘야 돼?
아,
긁어줘야 돼?
<laughs> 그래서
이렇게 찔러줘,
십자가 이렇게 해줘야
근데
십자가로.
되나요?
아니 모기 물려서 간지럽다고 하는 걸 제가 뭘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요?
아, 근데 저는 그런 적 있었어요. 우리 반 애가 모기 물렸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십자 모양 만들어줬어요.
<laughs> 아, 그 감염의 가능성 있지 않나요?
선생님, 우리 집은 불교인데 왜 십자가 하셨어요?
아, 불교.
아, <laughs> 세상에.
아,
그래서 그랬던 되게 황당하고 뭐 어찌할 바를 모르겠었던 기억이
아,
음,
나네요.
모기까지 저희가 컨트롤해야 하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교사니까.
아, 저는 그 학부모님이 아, 우리 애는 부모님의 위로는 별로 와닿지 않는다.
음,
선생님이 위로를 해주셔야 한다. 했는데 그 아이가 위로받을 상황이 사실은 아니었어요.
어,
그런데 왜 우리 애를 위로해주지 않았냐? 왜 우리의 마음을 읽어주지 않았냐?
음,
라고 하면서 제가
아,
어,
정말 썰로만 듣던 우리의 마음을 왜 충분히 읽어주지 않았냐라는
어, 어,
마음,
우리의 마음을 읽어주셨어요?
민원을 아, 네.
이거잖아 지금.
어,
아,
마음 읽기 실패.
아, 다음부터는 돋보기 들고 이렇게 마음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세상에. 어,
청진기 돼야지.
아, 근데 봐야 되는데요.
<laughs> 아,
두 개 다 쓰세요.
아,
<laughs> 아, 세상에.
어,
황당하긴 하네요, 진짜.
네.
근데 이런 분들 진짜 많으실 것 같아요.
많죠, 많죠.
응.
저 같은 경우에는 학년 초에 딱 그 시작한 지 한 일주일 만에 갑자기 사이버 학교 폭력이 접수가 됐었어요.
어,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그 사안을 조사를 하던 와중에 가해자로 좀 지목된 친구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서 상황이 지금 이렇게 발생을 했고 이렇게 접수가 됐다. 조사를 하는 중이다. 이렇게 통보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부모님께서 갑자기 엄청 흥분을 하시면서 막 우리 애가 지금 막 했단 말이냐 하는 거예요.
응.
아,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어쨌든 상황이 이렇게 접수가 됐는데 알 수가 없으니 이제 조사를 해보면 알게 될 거다. 조금만 기다려 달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뒤로 저한테는 연락이 없고 학교로 전화가 가서 이제 제가 했던 말을 이것 자르고 이것 자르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음,
헐.
어떻게 선생님이 아이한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냐고 저를
어,
아, 와,
진짜 이상한 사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진짜 통화 녹취록이 있었기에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진짜 억울할 뻔했었거든요.
와, 어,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와, 진짜 다행이네요.
어.
그런 경우도 있었고 또 저희 인근 학교에서는 그쪽에 좀 윗지방에서 내려오신 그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아이들이 많은데 선생님이 사투리 쓴다고
아,
어,
아,
반 바꿔달라고.
아, 잠깐.
저희 다
네.
아, 아, 잠깐 사투리 쓰는 게 죄가 되나요?
잘려야 합니다, 지금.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이게 2승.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이의 이승.
저는 할 수 있어요. 네.
블루베리 스무디 되시나요?
블루베리 스무디.
아,
블루베리 스무디.
혼자 살아남으시고 우리 셋 다 탈락.
블루베리.
아니, 나 블루베리 할 수 있다니까.
아,
지금 못하고 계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 하시는데요?
블루베리 스무디.
아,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해보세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잘한다.
방금 손만 올라갔죠?
아니, 경상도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너예요?
이거고
어,
아,
서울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거 아니야?
아, 오, 잘하시네요.
아,
그래, 잘한다니까요.
네, 잘하십니다.
어, 네, 그런 걸로.
블루베리, 예, 블루베리.
생존, <laughs> 생존.
<clears throat>
생존,
아, 좋습니다.
생존.
생존 축하드려요.
좋습니다. 네, 네.
네,
선생님 사연이 많이
네.
선생님 사연도 너무 궁금한데요.
올라왔네요.
한번 읽어볼까요?
일단 두 분 한번 골라 보시죠.
아, 알겠습니다.
아, 너무 많아서 정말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와, 역시 선생님들 진짜.
역시 민원의 방이
아니, 유소정 선생님께서 선생님들 연기 보니까 PTSD 온다고.
<laughs> 우와.
<laughs>
어머니 제발 홈스쿨링, 이게 공감이 많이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우리가 만약에 초등학교를 선택으로 다닐 수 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어떻게든 보내려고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의무로 보낸다는 생각 때문에 그럼 나 안 보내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하면 나 안 보내 이렇게.
맞아요. 그게 마치 뭔가,
아, 그쵸, 그쵸.
무기처럼.
네.
맞아요, 맞아요. 일기 쓰기 숙제를 개인정보 침해라고 일기 쓰기지 말라고 한다.
한때 그런 얘기 저도 들었던 것 같긴 해요.
맞아. 많이 있었던 것 같아.
네.
저는, 네.
근데 일기 쓰기 숙제 내주고 검사하는 거 진짜 정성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진짜 오래
거기
진짜 힘들어요.
걸려요.
댓글 하나 달아주는 게 얼마나 힘든
진짜
진짜요.
일인데.
힘들어요.
맞아요. 그리고 애들 나름 그 댓글 되게 좋아하지
아, 세상에.
맞아.
않아요?
엄청 좋아요.
네, 받자마자 막 열어보고 그러는데.
맞아요.
저는 또 태정태세 <laughs> 문단속이었네요.
아.
문단속 선생님께서 저는 선생님이 학교에서 엄마가 되어 주어야지 왜 우리 애를 믿어주지 않았냐고 하네요. 왜 내가 엄마가 되어야 하는가요? 난 선생님인데.
그렇죠. 분명한 역할이 다르죠.
어,
그럼요.
선생님은 엄마가 될 수 없고 엄마가 돼서도 안 됩니다.
맞아요.
아, 세상에.
전 눈사람 선생님께서 이제 6학년 담임일 때 아이들 글씨 지도를 좀 엄격하게 시켰는데 글씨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고 교감쌤께 민원을 넣었대요. 학부모님이. 그러자 관리자가 전교 메시지로 아이들 글씨 검사 하지 말라고 메시지가 왔다. 사실 저 이럴 때 진짜 열받아요.
아,
그러니까 학부모 민원은 올 수 있어요.
맞아요.
근데 학부모 민원을 동료 교사들끼리 좀 커버를 해주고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그냥 진짜 민원만 싹 받아가지고 뭐 하지 마라 이래버리면 힘 빠지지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글씨 쓰기까지 교육하는 게 저희의 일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맞아요.
저는 좀 어쨌든 이렇게 그냥 요렇게 교사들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문화, 서로 우리끼리라도 좀 요런 게 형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른들이 <clears throat> 이제 또 학부모님 아니더라도 민원 아니더라도 그 집 애들은 왜 이렇게 화단에 닭꼬치를 뽑고 다녀요?
아,
이러면은 애가 그럴 수도 있죠라고 하시는 그 어른들 부모님들이 계시거든요.
아, 네네네.
음,
근데 애는 그래도 되지만 어른은 그렇게
그렇죠.
그러면 안
교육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면 안 되는 건데, 네,
된다. 맞아요, 맞아요.
아이들을 바르게 지도할 수 있어요, 어른이죠.
그럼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푼티비쌤께서 또 그냥 연기가 아니라 체험에서 나오는 재현 아닌가요? 맞습니다. 체험에서 나왔기 때문에 좀 더 리얼하게 할 수 있는 것
그럼요.
맞습니다.
같습니다. 저 생각해보니까 <laughs> 갑자기 생각 PTSD 올랐어.
왜요? PTSD 오셨어요?
PTSD!
<laughs>
저 초임 때 수행평가 치는데 애가 이렇게 뺏겼어요, 친구 거를.
어, 응.
뺏겼나 그래가지고 제가 그 뺏어가지고 찢어버렸거든요.
세셨다.
가격하셨네.
그러니까 이제 그 엄마가 갑자기 학교 찾아와가지고 막 뭐라고 하면서 따지는데 그거 뺏기면 빵점이라고 선생님이 이야기 하셨냐고 막 그러는 거야.
어, 어,
내가 그 얘기 듣고 너무 뻥져서 진짜 뭐 이렇게 약간 진짜 네?
어,
네? 하면서 약간 진짜 말을 제대로 대꾸를 못했거든. 근데 그거를 가지고 계속 막 몰아붙이더라고.
어, 진짜,
진짜 너무 당연한 건데.
진짜, 맞아. 상식인 건데, 그거를.
근데 심지어 교장쌤은 적정하게 중간에서 이제 뭐 이렇게 합의해라 뭐 말씀하신 거야 그때.
어. 합의요?
그러니까 이 학부모님께서 말씀하시는 것과 뭐 박 선생님이 생각하는 것과 중간에 좀 조율을 좀 하자.
합의요.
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너무 그때 진짜 실망했어. 아, 갑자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
진짜 그랬겠네요. 모두 다 한 명씩은 안고 있는 PTSD.
진짜.
아, 네.
이런 민원들에 대해서 우리가 사회적 또는 개인적으로 대처할 수 있는 팁이나 방법은 뭐가 있을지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저는 경력이 적었을 때는 이런 민원을 받으면 진짜 좀 제 잘못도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병주쌤처럼 갑자기 막 스쳐 지나가는 초임기의 기억이 있거든요.
음,
막 학부모 앞에서 울기도 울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 조금 이제 연차가 적게나마 차고 난 다음에는 아, 선 넘는 민원은 나의 탓이 아니다.
음,
그리고 내가 감당해야 될 일도 아니다. 라는 좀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어려운 일이 있으면 관리자든 학년의 다른 선생님들께 무조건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좀 저랑 그 학부모를 분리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좀 스트레스가 막 그 학부모 민원 너무 오래돼서 스트레스가 심하고 한 경우에는 교육청에서 지원하는 상담이나 정신건강의학과 상담 진료 이런 것들도 좀 증거 효력을 가진다고 하더라고요. 기록이 제가 그런
어,
음.
괴롭힘을 당한 거에 대한 기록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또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병주쌤 혹시 해주실 말씀 있나요?
저는 그 왜 남자들은 이제 군필자들 예비군을 의무로 가야 되거든요. 근데 1년에 한 번씩 가야 되는데 이것처럼 학부모 교육도 좀 예비군 가는 것처럼 의무적으로 국가에서 실시를 했으면 좋겠어요.
<gasps> 너무 좋아요.
맞아요. 필요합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부모님도 공과로 빼고 갈 수 있잖아요. 가서 들으면서 옛날의 학교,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 그 지금 부모님 세대가 다니는 학교와 지금 학교는 분위기가 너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달라진 분위기도 좀 이렇게 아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이제 학교에서는 요즘에 이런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또 이제 지금 상황에서 필요한 교육 같은 것들도 좀 받으시고 하면서 좀 이렇게 그 인식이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음,
대찬성입니다.
아, 네. 네.
저 진짜 완전 찬성. 외국에는 진짜 그런 경우가 있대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려면 학부모 교육을 반드시 수료해야 되는. 저희
네.
어, 진짜 꼭
나라 대한민국 도입 시급합니다.
네.
<laughs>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의무라 그러면 좀 부담스러운데 사실은 아이를 잘 키우기 위해서 내 시간을 더 쓰는 거잖아요, 많이.
그쵸.
그 교육도 받으러 오고 멀리 오고 막 직장도 쉬고 막 공부하러 가고 이래야 되잖아요. 쉼도 내려놓고. 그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 국가를 위해서 더 노력하시는 분들이잖아요. 다음 세대를 잘 키우기 위해서.
음,
그런 분들께는 더 혜택도 드리고 현금적인 지원, 네, 양육비 지원처럼
음,
오, 좋네요.
음,
그렇게 드리는 식으로 하면은 좀 개념이 패러다임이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해봅니다.
그런 것도.
좋습니다.
저는 동학년 선생님들과 소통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후 시간에 모여서 티타임 하면서 힘들었던 일 나누고 털어놓고 하면 또 마음이 좀 풀리기도 하니까 동학년 선생님들과 힘들었던 일 나누면서 또 꿀팁 같은 것도 얻을 수 있고 또 저보다 경력이 많으신 선생님들한테는 학부모님들이 이렇게 대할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은지 이런 것들을 많이 들을 수 있어서 일단 털어놓고 함께 전후에 으쌰으쌰 하면서 가는 것도 좋더라고요.
음,
또 선생님들이랑 친해지려면 약간 간식이나 이런 것도 또 들고 가가지고 <laughs> 네, 맞아.
그쵸. 레포 형성.
레포 형성하면서 고민을 털어놓으면 더 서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 민원이 저희도 많은데 주민센터 이런 데 엄청 많대요. 이상한 민원도. 그래서 그분들이 하는 말이 민원을 한 번 할 때 5,000원이라도 받으면 쓸데없는 민원 사라진다.
아!
그리고 그거는 이제 뭐 주민센터나 우리 학교 같으면 교육비에 쓰는 거죠.
아, 정말 그렇다.
아이들 뭐 지원 사업이나.
오.
그러면 너무 사소한 거는 사라진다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5,000원 내고 말하기네요.
네, 그렇죠.
좋습니다.
대신 1분만.
좋은 것 같아요.
1분 컷.
근데 맞아요. 5,000원 냈으면 5,000원만큼 뽕 뽑으려고 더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대신 서면으로는 길게 써도 된다.
아,
근데 말로 할 때는 1분만.
아, 아.
그래서 외국은 이메일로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구나.
맞습니다.
선생님이랑 대화하고 싶으면 무조건 이메일로 먼저.
음,
레몬트리 쌤께서는요, 엠티처 AI 클래스로 온라인 학습을 충실하게 서포트해줘서 학부모에게 신망을 얻고 아이들의 학력을 높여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여러분들
음, 음.
<laughs>
엠티처 AI 클래스 많이 이용하십시오. 네.
아,
강추입니다, 강추.
오, 오,
<laughs>
음.
레몬트리 선생님.
네.
자,
아, 리무르 선생님께서는 학교에 민원 대응팀이 있대요.
요즘에 많이 있죠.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민원 대응팀이 있어서 담임교사에게 전화 연결을 시키지 않는다고 하시는데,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저는 해님 선생님이 관리자에게 귀찮을 정도로 다 말해요. 관리자분들이 말한 대로 응대하고 되돌아오는 민원은 관리자의 결정이라고 하면 민원도 줄어들고 관리자분들도 고충을 좀 더 이해해 주시고 또 책임져 주게 되니 라고 보내주셨는데요.
음, 음.
관리자에게 얘기하는 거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안 그래도 이렇게 들어보니까 이제 교장, 교감 선생님도 학교로 갑자기 이렇게 학부모님들이 막 민원을 넣으셨을 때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뭔가 알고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웬만하면 미리 다 이야기를 해주면 좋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음, 음,
맞아. 사소한 거라도 일단은 가서 얘기해 놓으면 나중에 도움을 받았으면 받았지, 맞죠?
맞아요. 그런 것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같아요.
그 민원 대응팀 관련해서 이 민원 대응팀에 대해서 선생님들은 다 신뢰하시나요? 경험하기 어떠세요?
신뢰를,
저도 일단 특별한 일이 아니면 담임한테 전달을 하지 않고 학교 측에서 해결해 준다는 게 굉장히 감사한 일인 것 같긴 한데요.
아, 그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예, 예, 예.
아, 네. 선생님은.
저는 아직까지 경험은 없고 이제 요즘 학교에서는 그냥 어려운 민원이거나 말도 안 되는 민원은 넘겨라. 하지만 최우선으로 담임 선생님이 먼저 소통하는 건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긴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종이 한 시간 선생님처럼 직접적으로 마주하는 것보다 어쨌든 민원팀이 있어서 한 달이라도 건너서 마주하게 되면은 순화하게 되는 부분이 있어서 감정적으로 상하는 건 좀 확실히 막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왜냐면 저도 생활부장인데 아이들 지도하실 때 직접 부모님들 연락하시지만 일단 학교폭력 넘어가면 선생님들한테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저랑 얘기하시라고 학교에 전화해서. 그래서 제가 처리를 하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서 생각보다 말씀하신 순화 부분이나 좀 선생님들께 실질적인 도움 많이 돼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민원 대응팀의 현실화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좋은 것 같아요.
네.
학교별로 민원 대응팀을 좀 잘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네.
네.